고깃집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을지로에 위치한 산청 숯불가든인데요. 2년 만에 벌써 3개의 매장이 생겼고 평일 웨이팅이 무려 1시간 반, 주말 웨이팅은 3시간 반일 정도로 웨이팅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점심에 방문하면 그나마 웨이팅이 괜찮고요. 다행인 건 여기가 예약도 되어서 캐치테이블 예약 추천드려요. 산청 숯불가든은 허름한 산장 컨셉 매장으로 실제 지리산에 위치한 산청 지역을 모티브로 했는데요. 따라서 물은 지리산 산청 생수를, 고기는 지리산 산청 흑돼지를 사용합니다. 매장 내부 역시 오래된 산장 컨셉의 인테리어로 공을 많이 들이셨더라고요. 매장 중앙에 달려있는 거대한 돼지고기부터 눈앞에서 손질하시는 오픈 주방, 벽에 덕지덕지 붙어져 있는 포스터가 눈에 띄었습니다. 메뉴판을 비롯하여 참숯구이의 장점이 적혀 있고 테이블 옆에도 깨알같이 맛있게 먹는 법이 붙어 있어 확실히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럼 과연 이곳이 분위기만 맛집일지 고기도 맛집일지 지금부터 리뷰해 볼게요. 기본 테이블 세팅입니다. 가운데 돌로 만든 화로 안에 참숯이 담겨 있고 만약 화로에 불이 올라온다면 뿌리라는 소화기가 옆에 놓여 있습니다. 반찬으로는 파채부터 장아찌, 감자 샐러드, 오이소박이, 갓김치, 콩잎무침까지 다양한 구성입니다. 명란쌈장, 와사비, 산청 뽕소금도 있어요. 야채쌈은 따로 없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곳의 대표 메뉴는 크게 재래식 소금구이와 고추장 양념구이이고요. 이색적인 식사 메뉴도 있어서 인기가 많습니다. 지리산 산청 흑돼지 소금구이입니다. 고기와 비계 비율이 5대5 정도로 비계층이 두꺼운 편입니다. 고기 자체도 어슷썰기로 썰어서 씹는 맛을 즐기시는 분들께 제격이에요. 어느 정도 익히고 쪽파를 올려서 단향을 입혀주시더라고요. 사실 비계가 꽤 있는 편이라 느끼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고소한 육향이 괜찮았습니다.
특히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어보았을 때 추천드리고 싶은 세 가지 조합이 있는데요. 첫 번째, 우렁조림에 푹 찍어 먹는 조합입니다. 매콤 짭짤한 소스와 궁합이 잘 맞았어요. 두 번째, 콩잎 무침에 싸먹는 조합입니다. 얇은 콩잎이 빈틈없이 고기를 촥 감싸면서 감칠맛이 폭발하더라고요. 세 번째, 산청 하이볼을 함께 마시는 조합입니다. 지리산 솔향이 담긴 담솔로 만든 하이볼인데 돼지고기랑 잘 어울려서 꼭 같이 시켜 드세요. 사실 식사류 중 가장 인기가 많은 건 검은콩 한우 된장인데요. 이게 2인 분량만 가능해서 저는 냉면을 시켜보았는데 특별하지는 않아서 좀 아쉬웠던 메뉴였어요. 다음엔 검은콩 한우 된장으로 시켜볼 듯 합니다. 제가 이곳을 고깃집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부르고 싶은 이유, 바로 이 고추장 양념구이 때문입니다. 얇게 썬 삼겹살을 고추장 소스에 버무려 주시는데 매운 걸 잘 못 먹는 저에게도 딱 기분 좋게 맵고 한국인이라면 달짝 매콤한 이 소스를 싫어할 수가 없어요. 식감은 아주 질 좋은 제육볶음 같은 느낌인데 숯불향까지 입혀져서 밥도둑입니다. 소스가 고기에 저며들게 되면 색이 살짝 연하게 바뀌는데 이때 꼭 먹어줘야 해요. 전용 소스도 추가로 주시는데 사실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물론 재래식 소금구이도 괜찮았지만 고추장 양념구이가 굉장히 압도적이었어요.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아이스크림 서비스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요즘 새롭게 떠오르는 고깃집 산청 숯불가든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지리산 산청을 주제로 한 스토리텔링과 특유의 산장 분위기에 혹시 분위기로 반짝하고 뜬 곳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을 품고 방문했었는데요. 완벽한 고추장 양념구이에 진짜 맛있어서 뜬 거구나 하고 납득했습니다. 평소 불고기나 제육볶음 같은 양념된 고기를 좋아하신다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다들 맛있는 식사하세요.